안녕. <laughs> 나야. 그동안 잘 지냈어? <laughs> 어떻게 지냈어? 어, 많이 궁금한데 혹시 괜찮으면 우리 이번 주 수요일 날 만날까? 그냥 편하게 중앙공원 두 시 어때? 나는 꼭 만났으면 좋겠어. 그럼 올 때까지 기다릴게. 보고 싶다. 사실 내가 관악산에 세운 돌탑만 해도 내가 데려다 줄까? 날씨 짱 좋아. 와, 선수치네. 우리 따로 만나.